홀로와 두리. 우주 저 멀리 아주 작은 꼬마별에 우주인 홀로가 혼자 살았어요. 아, 친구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홀로는 커다란 망원경으로 우주의 이곳저곳을 살펴보곤 했어요. 아, 저게 뭘까? 홀로는 망원경을 쭉 잡아당겨 가만히 들여다보았어요. 아름다운 푸른 별 지구를 본 거예요. 저기에 가면 친구를 찾을 수 있을 거야. 홀로가 비행 접시를 타고 지구로 왔어요. 홀로는 스스로 줄어든 비행 접시를 머리에 썼어요. 그러고는 친구를 찾아 두리번거렸어요. 빙글빙글 회전목마, 칙칙폭폭 꼬마기차. 홀로의 눈에는 신기하고 재미난 것들만 보였어요. 우와, 지구에는 신난 게 많구나. 그래요. 홀로는 놀이공원에 온 거예요. 우와, 우주인이다. 퍼레이드 하나 봐. 홀로를 보고 아이들이 몰려왔어요. 찰칵! 아이들은 홀로와 사진도 찍고 손을 잡고 흔들기도 하고 꼭 껴안아주기도 했어요. 아, 행복해. 친구가 생기니까 참 좋구나. 홀로는 아이들에게 둘러싸여 싱글벙글 웃었어요. 빰빠라밤, 쿵짝쿵짝. 그때였어요. 진짜 퍼레이드가 시작된 거예요. 펄럭펄럭 망토를 휘날리며 멋진 슈퍼맨이 날아왔어요. 반짝반짝 왕관을 쓴 예쁜 인어공주도 나타났어요. 와, 슈퍼맨이다! 인어공주도 있네! 아이들은 우르르 몰려갔어요. 홀로도 허둥지둥 아이들을 쫓아갔지요. 친구들아, 나도 같이 가! 찰칵! 아이들은 슈퍼맨과 사진도 찍고 인어공주의 손을 잡고 흔들기도 하고 슈퍼맨과 인어공주를 꼭 껴안기도 했어요. 홀로는 본 척도 하지 않고 말이에요. 그때 누군가 홀로에게 말을 걸었어요. 안녕, 나는 두리라고 해. 나랑 친구가 될래? 두리는 아까부터 홀로를 봤지만 수줍어서 말을 못했던 거예요. 홀로가 혼자 남겨진 것을 보자 용기를 낸 거지요.
홀로와 두리는 손을 잡고 놀이기구를 타러 갔어요. 와, 재밌겠다! 홀로는 놀이기구를 보더니 쌩 달려갔어요. 그러고는 쓱 새치기를 했지요. 두리가 손을 저으며 쫓아갔어요. 홀로야, 차례차례 줄을 서야 해. 홀로는 두리와 함께 맨 뒤로 가서 줄을 섰지요. 윙, 붕. 홀로는 처음 타는 놀이기구가 정말 재미났어요. 이야, 신난다. 또 타야지. 홀로는 놀이기구에서 내리자마자 사람들을 마구 밀치며 뛰어나왔어요. 두리가 손을 저으며 쫓아갔어요. 홀로야, 사람들이 많은 데에서 뛰거나 다른 사람을 밀면 위험해. 홀로는 고개를 끄덕이며 사뿐사뿐 걸었지요. 아, 배고프다. 엄마가 기다리는 식당으로 가자. 홀로와 두리는 식당으로 갔어요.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고 다 먹고 싶어. 빨리 주세요. 홀로는 숟가락과 젓가락으로 식탁을 탕탕 두드렸어요. 두리가 손을 저으며 말했어요. 홀로야, 식당에서는 조용히 하는 거야. 홀로는 숟가락과 젓가락을 내려놓고 음식이 나오기를 얌전히 기다렸지요. 얌얌 짭짭 우적우적. 와, 정말 맛있다. 홀로는 입에 음식을 가득 넣은 채 말했어요. 음식은 손으로 덥석 집어먹으면서 물은 숟가락으로 홀짝홀짝 떠먹었지요. 그리고 국수가닥을 빙빙 돌리며 장난도 쳤어요. 두리가 손을 저으며 말했어요. 홀로야, 음식을 가지고 장난치면 안 돼. 음식은 숟가락과 젓가락으로 먹어야지. 홀로는 고개를 끄덕이며 젓가락으로 국수를 후루룩 먹었지요. 배불리 먹은 홀로와 두리는 화장실에 갔어요. 빨간 그림, 파란 그림이 있네. 나는 빨간 그림이 좋아. 홀로는 화장실로 뛰어가 문을 벌컥 열었어요. 깍! 화장실 안에 있던 사람이 소리쳤어요. 두리가 손을 저으며 말했어요.
홀로야, 여기는 여자 화장실이야. 넌 남자 화장실로 가야지. 그리고 문을 열기 전에 먼저 문을 두드리는 거야. 홀로는 화장실로 가서 똑똑 문을 두드렸지요. 아, 시원해. 홀로가 화장실을 나오자 두리가 들어갔어요. 윽, 냄새. 화장실을 사용한 다음에는 물을 내려야지. 두리가 코를 쥐고 말했어요. 홀로는 얼른 문을 내렸지요. 와, 재밌다. 이걸 내리면 물이 쏴 나오네. 홀로가 물을 자꾸 내리려고 하자 두리가 말렸어요. 홀로야, 물이 아까우니까 한 번만 내리면 돼. 홀로와 두리는 손을 씻었어요. 내 물총을 받아라! 홀로가 두리에게 물을 튀겼어요. 홀로야, 물장난을 하면 안 돼. 바닥이 미끄러져 위험하거든. 홀로는 수도꼭지를 잠그고 바닥에 튄 물을 닦았어요. 즐겁게 놀다 보니 어느새 밤이 되었어요. 펑펑 불꽃놀이가 시작되었어요. 이야, 정말 아름답다. 홀로와 두리는 하늘을 쳐다보았어요. 까만 밤하늘에 울긋불긋 예쁜 불꽃들이 가득했지요. 불꽃놀이가 끝난 뒤에도 밤하늘에 별들이 반짝반짝 빛났어요. 홀로가 밤하늘의 별을 하나 가리키며 말했어요. 두리야, 난 저기서 왔어. 난 진짜 우주인이야. 알아. 너 지구 규칙을 너무 모르더라. 두리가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요. 그래도 내 친구가 되어줄 거지? 그럼 벌써 우리는 친구가 되었잖아. 홀로와 두리는 사이좋게 어깨동무를 했어요. 이제 헤어질 시간이에요. 멀리서 두리의 엄마가 어서 오라고 불러요. 홀로가 머리에 썼던 비행접시를 벗자 비행접시는 다시 스스로 커졌어요. 두리야, 친구가 되어줘서 고마워. 다음에는 내가 사는 꼬마별로 초대할게. 올 거지? 그럼 그때는 내가 꼬마별의 규칙을 가르쳐줘. 슝, 비행접시가 떠올랐어요. 두리는 비행접시가 별처럼 작게 보일 때까지 손을 흔들었어요. 홀로도 두리가 안 보일 때까지 손을 흔들었답니다.